네, 안녕하세요. 월출봉입니다. 오늘은 또 총 3분을 준비를 했습니다. 1번 색감이 매우 우수한 서반과 호피가 혼재되어 있는 서호반입니다. 촉수는 촉 3촉이고요. 센치가 한 8cm 이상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무늬의 색깔을 보시면 진한 황색 무늬에 서호반 무늬가 잘 된 서호반입니다. 색깔 매우 좋습니다. 종자용을 하시기에는 좋은 서호반입니다. 1번 서호반 3촉입니다. 2번 모촉 대비 전진촉 산반중투 녹관무늬가 잘 들어간 산반중투 2촉입니다. 산반무늬, 산반중투 무늬 전면에 잘 들어간 산반중투 2촉입니다. 센치는 전진촉이 한 7cm 이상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모촉은 한 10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산반중투가 전진촉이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. 산반 노크로도 갈 수 있는 종자이기 때문에 정말 종자목으로 배양해 볼 만한 산반중투입니다. 산반중투 2촉입니다. 다음은 16조를 가진 황산반입니다. 황산반 무늬가 치마입에 아주 잘 들어간 상태입니다. 전단부에도 황산반 무늬 잘 들어간 황산반 총 촉수는 2촉입니다.
센치는 한 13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황산반 두 촉입니다. 네, 뭐 전체적인 영상을 다시 한번 보면 멋진 색감을 자랑하고 있는 서호반 이제 두 촉입니다. 센치는 한 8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고요. 색감이 매우 우수합니다. 서호반 세 촉입니다. 2번 전진촉이 잘 발전한 산반 중투, 산반 노크로도 갈 수 있는 종자목이니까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교육별을 가진 황산반 두 촉입니다. 센치는 한 13cm 이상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총 3분을 또 중개를 했는데요. 배양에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